네, 안녕하세요. 오늘은 제가 신기한 것을 알려드리려고 하는데요. 뭐냐면 바로 갑옷을 여기 들어가서 입으시잖아요. 보통은 여기로 이렇게 해서 입으시는데 그렇게 하지 않고 입는 법을 알려드리겠습니다. 그 방법을 잠시만요.
야, 다시 여기로 왔어.
여기에서 거의 다 됐습니다. 자, 어떻게 하냐면요. 먼저 갑옷을 꺼낼 건데요. 오늘은 갑옷에 대한 것을 좀 알려드리려고 합니다. 먼저 이렇게 있는데 이거랑 이것만 있으면 돼요. 이건 뭐야? 이거를 입는 방법은 응? 입었죠? 지금 입었죠? 이거 먼저 보관을 해야겠죠? 잘 있다.
오빠, 나 이거 사다리 좀 타줘.
먼저 서바이벌. 니가 좀 타, 좀 이렇게 입었죠?
아이고, 못하겠어.
이거 하나는 이거는 그냥 있는 걸로 치고 이거를 이렇게 입어줍니다. 이렇게 입어지고 이거를 이렇게 없어지고 입어졌죠? 이것도 그냥 바닥에 터치하면은, 누르면은 이렇게 됩니다. 또 있다. 이렇게 다 입어져요. 근데 벗을 때는, 그리고 이게 입고 있을 때 이걸 하면은 소용이 없고요. 벗을 때는 이걸 이렇게 해야 돼요. 이렇게 해야 돼요. 그리고 또 갑옷에 대한 거 다 알려드린다고 했잖아요. 이거 지금 제가 지금 미니 애드온이잖아요. 이거 할 때도 이거 크기는 더 작아져요. 입은 그대로 이렇게 다 작아지는데 이거를 하는 방법이 이건데요. 지금 잠시만요.
지금 갑옷 입는 방법을 알아보았는데요. 이 방법이 제가 이걸 어떻게 했는지 알았냐면, 왜 어떻게 하다가 알았냐면요. TV 보다가 알았어요. TV에서 요즘에 방송하는 거 있잖아요. 마크 도티엔 잠들 그쪽에서 하는 거를 보고 P에서도 할 수 있나 생각을 해서 이렇게 할 수 있더라고요. 그냥 이렇게 그냥 공중에다가 이렇게 해도 입어집니다. 이렇게 하는 거고요. 지금 갑옷을 입었는데, 갑옷을 입었으니까 이제 더 방어력이나 더 세지겠죠? 이게 더 세지게 하는 게 갑옷이죠. 그러니까 제가 말이 좀 이상한데, <laughs> 갑옷 왜 이리 많아? 자, 그래서 오늘은 이렇게 갑옷을 손 대지 않고 입는 법을 알아보았습니다. 참 쉽죠? 그냥 공중에다가 이렇게 해도 입어져요. 이렇게 지금 위에는 아무것도 없습니다. 아무것도 없는데? 이건 뭐야? 왜 위에 다이아몬드가. 자, 오늘은 이렇게 갑옷 그냥 간편하게 입는 방법을 알아보았습니다. 다음 시간에는 제가 지금 여기 도시에서 애드온을 활용해서 한번 해보는 시간을 갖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